어, 서연 씨, 안녕하세요.
어? 민준 씨, 안녕하세요. 여기에는 왜 왔어요?
빨래하러 왔어요. 서연 씨는요?
저도 빨래하러 왔어요.
정말요? 서연 씨도 세탁기가 고장 났어요?
네. 민준 씨도요? 우리 집 세탁기가 고장 났어요.
저도요. 우리 집 세탁기도 고장 났어요. 그래서 여기 왔어요.
와, 신기해요. 우리 똑같아요.
저는 빨래가 아주 많아요.
저도 빨래가 정말 많아요. 우리 같이 해요.
좋아요. 같이 해요. 먼저 옷을 나눠요.
네. 흰색 옷하고 색깔 옷.
맞아요. 흰색 옷은 여기에, 색깔 옷은 저기에.
알았어요. 자, 시작해요.
이건 제 흰색 티셔츠예요. 여기에 넣어요.
이건 제 흰색 양말이에요. 여기에 넣어요.
이건 제 흰색 바지예요. 여기에요.
와, 민준 씨는 흰색 옷이 많아요.
네. 저는 흰색을 좋아해요. 이건 파란색 셔츠예요. 저기에 넣어요.
이건 제 노란색 원피스예요. 저기에 넣어요.
이건 제 검은색 바지예요. 저기에요.
이건 제 빨간색 티셔츠예요. 저기에요.
와, 서연 씨는 색깔 옷이 많아요.
네, 저는 색깔 옷을 좋아해요. 다 했어요. 이제 세탁기에 넣어요.
좋아요. 이 세탁기에는 흰색 옷을 넣어요.
네, 그리고 저 세탁기에는 색깔 옷을 넣어요.
알았어요. 자, 다 넣었어요.
저도 다 넣었어요.
이제 세제를 넣어요.
네, 세제를 넣어요.
섬유 유연제도 넣어요. 좋은 냄새가 나요.
좋아요.
이제 시작 버튼을 눌러요. 하나, 둘, 셋.
저도 눌러요. 하나, 둘, 셋.
와, 세탁기가 일해요.
네, 이제 기다려요.
얼마나 기다려요?
음, 삼십 분. 삼십 분 기다려요.
삼십 분. 길어요. 우리 뭐 해요?
저기 의자가 있어요. 앉아서 이야기해요.
좋아요.
혼자 오면 심심해요.
맞아요. 혼자 오면 정말 심심해요.
그런데 민준 씨하고 같이 오니까 재미있어요.
저도요. 서연 씨하고 같이 하니까 정말 재미있어요.
빨래도 재미있어요.
네, 같이 하니까요. 어, 끝났어요. 소리가 나요.
정말요? 와, 정말 끝났어요.
우리 빨래를 꺼내요.
네. 와, 아주 깨끗해요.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좋은 냄새가 나요.
맞아요. 정말 좋은 냄새가 나요.
이제 건조기에 넣어요.
네, 저기 건조기가 있어요. 건조기에 넣어요.
좋아요. 건조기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괜찮아요. 우리 그때까지 카페에 가요.
좋은 생각이에요. 우리 시원한 주스 마셔요.
좋아요. 가요.